푸른 바다가 반기는 이곳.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제가 속초 대포항까지 왔는데요. 여기에 오늘의 수산물은 과연 무엇일까요? 궁금하시죠? 자, 힌트. 야!
어?
어때요? 보셨어요?
아, 보이지도 않았어요.
자, 못 보신 분들을 위해 한 번 더!
더 이상 힌트를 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보러 Let's go 합시다. Let's go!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물고기에 대해서 많이 아세요? 알지. 오, 오케이. 그러면 어?
강태공. 강태공.
강태고? 응. 태고? 태고 씨?
강태공.
강태공. 오늘의 수산물은 바로 이건데
어, 맛이 구수하지.
맛이 구수하고.
오.
그러니까 꽃등심 모양.
네.
기름이 자자자자자 들어가 있다 이런 얘기지.
와.
요즘철에.
모두가 아는 생선인가 보네요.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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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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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이 있어요.
어? 저만
네. 자, 오늘 수산물 아시는 분?
이거 이거 이거.
아, 드시고 계시는구나.
맛있어요. 고소하고.
고소하고.
쫄깃쫄깃하고.
쫄깃쫄깃하고.
탱글탱글해요.
와.
맛은 기가 막히지.
기가 막혀요?
기가 막히지.
와, 이거 그냥 어머니 말만 들어가지고 이, 이 침이
임도 안 준대. 나만 먹는데.
그 정도예요?
너무 맛있어서.
나눠 먹으면 더 맛있다는 거 뻥이에요?
그건 뻥이지. 나 혼자 먹어야지. <laughs>
이 물고기가 뭐예요?
이거?
네.
마리미.
아니.
물고기 이름이 뭐냐고.
네.
마리미야 이거.
마리미?
아, 눈치채셨나요?
이 오, 오늘 저 수산물은요, 이건 여섯 시 내 고향에 수요일 날 나오는 겁니다.
네.
이 속초 오시는 분들은 서울이고 어디고 각 지역에서 오신 분들은 이 방어회를 꼭 드셔보세요. 지금 현재로 이 방어가 지금 여기 한참 나는 제철이거든요.
자, 여러분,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우리 어머니께서 좋은 거는 다 말해줬으니까 오늘의 수산물은 아시죠? 빵빵빵 방어!
방어가 몰려오는 속초의 바다는 풍요롭습니다. 잔뜩 오른 기름기에 다채로운 맛까지 이맘때면 꼭 먹어야 하는 오늘의 수산물, 방어가 돌아왔습니다.
대방어, 동해 제왕 대방어입니다.
방어 만나러 가보시죠. 항구의 하루는 이른 새벽부터 시작되는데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와, 겨울만 되면 맛있다는 방어.
예, 예. 지금 방어 철이니까 항상 그 기대를 하고 나가죠.
네.
많이 잡으려고.
네. 야, 이 탱크도 진짜 큰데요?
방어를 담기 위한 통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여기 가득 채우러 한번 Let's go 합시다. 아!
빈 어창을 가득 채우고 돌아올 수 있을까요? 기대를 안고 출발합니다.
이 방어의 자랑 좀 해주세요.
방어요? 겨울에 참 맛있는 횟감이죠.
네.
예, 참치보다 더 맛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와, 오늘 그런 걸 좀 잡을 것 같아요?
덕순 씨가 오셨으니까 딱 백 마리만 잡죠.
어. 야, 그러면 오늘 화이팅 제대로 합시다.
화이팅!
오케이.
와, 금세 어장에 도착했는데요.
자, 이거 보이죠? 우리의 목표입니다.
정치망은 배로 삼십 분 거리에 연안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먼 바다로 나갈 필요가 없답니다. 정치망은 대형 그물인 만큼 그 무게도 엄청난데요. 기계의 힘을 빌려 그물을 올려봅니다.
회유하는 고기를 유도를 시켜서 이쪽 통 안으로 들어오거든요.
네.
이 통 안에 들어와서 고기가 돌다가 큰 통발 안에 들어옵니다.
네네. 네. 네.
이제 그물을 들어 올리면서 끝에 가서 고기를 이제 잡는 거죠.
물고기들이 이렇게 돌고 돌고 그러다가 멍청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예. 나갈 구멍을 찾다가 그 안으로 들어가서 못 나오는 거죠.
네. 네. 어.
예. 옛날에는 다 그 우리 아버지 세대분들은 다 손으로 이걸 하셨으니까, 예, 얼마나 힘들겠어요.
손으로. 와.
풍어를 알아채는 건 사람보다 갈매기가 먼저입니다.
야, 갈매기 떼가 모여드는 거 보니까 많이 잡힌 거 아니에요?
네, 그렇지만 분위기는 좋은데요?
이 갈매기들이 많은 게 어? 물고기가 많은 뜻인데 진짜 우리가 만선을 할 건지 기대해 보시죠.
바다로 나온 어부에게 갈매기 울음소리는 마치 풍어가처럼 달콤한 노래와 같다죠. 갈매기 소리를 듣고 있노라니 더욱 기대가 커지더라고요. 이제부턴 사람의 손이 필요합니다. 힘을 합쳐 묵직한 그물을 끌어올리는데요.
어, 방어 방어 나와라.
오징어!
어, 오징어 떼.
오징어 보이시죠?
뭐니 뭐니 해도 첫 손님은 동해 명물 오징어입니다.
오.
오징어 많아? 올라온다.
네, 올라옵니다. 오, 어. 오, 오징어가 가득 있네요, 가득.
아주 그냥 뜰채를 넣기만 하면 오징어가 가득 올라오는데요.
야, 많이 잡혔다.
오, 아우, 올해 얼굴가, 얼굴 보기가 어, 더욱 어려워졌다는 오징어 풍년에 절로 힘이 나더라고요.
네. 야, 지금 방어 잡으러 왔는데 오징어가 그냥 풍년입니다. 어?
늦었지만 잊지 않고 찾아온 주, 오징어가 고마울 따름이 없습니다.
머리가 한스. 어차! 어, 덕순이도 이 풍년의 맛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저도 묵직한 손맛을 느껴보는데요.
김치.
그런데 오징어 구경에 잊고 있었던 게 생각났습니다.
어허!
방어는 어디 있노?
지금 오징어, 금징어 풍년인데 어, 오늘 방어 구경.
네. 아니 저희는 뭐 <laughs> 방어 잡아도 좋고 오징어 잡아도 좋은데 예.
네. 네네.
또 반대쪽이 또 있으니까 거기서 방어를 또 기대해 보시죠.
네네. 오케이, 오케이.
예.
아무리 오징어가 좋다지만 오늘의 주인공 방어 없이는 돌아갈 수가 없죠. 자, 힘을 합쳐 두 번째 그물을 올려봅니다.
어, 어, 방어가 보입니다. 방어가 훨씬 많습니다.
아, 여기는 방어가 좀 들었어요?
네, 아니 아직 안 보이신다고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그, 그, 어, 아이, 참! 아! 방어! 방어, 방어 잡았습니다.
작은 몸집에 방어부터 건지는데요.
여기. 아이고, 아이고.
이게 바로 마래미, 방어 새끼랍니다.
아이고, 힘 좋아. 아이고, 힘 좋아. 아, 이런.
음.
어? 중짜도 이렇게 힘이 좋은데.
근데 작다고 얕보면 안 됩니다. 이 넘치는 힘! 느껴보시죠.
어이구.
어우, 강해, 강해.
선장님, 이 방어가 지금 왜 제철이에요?
예. 겨울을 나기 위해서 지방을 많이 축적을 시키잖아요.
네.
그래서 고기가 기름지고, 예.
오.
그래서 제철인 거죠.
기름이 꽉 차고.
뭐 많이 먹어서 이제 기름, 배가 불러 있는 거죠. 기름이 많이 찬 거죠.
네.
예.
방어, 방어. 아, 방어, 방어. 오늘의 주인공 방어입니다.
갑작스러운 세상 구경에 놀랐을까요?
응?
오징어와 사이좋게 올라오는데요. 얼른 들어가!
크다.
힘 정말 좋네요. <laughs>
와, 이번엔 크기부터 다릅니다.
와, 대방어.
십 킬로그램 이상 대방어입니다.
와, 자, 여러분, 동해 제왕 대방어.
과연 바다의 제왕답죠? 아이고 이뻐.
여름에는 왜 방어가 맛이 없다 그래요?
아, 기름이 없으니까.
기름이 없어요?
예, 다이어트가 많이 돼 있어요.
어, 네,
예, 겨울방어는 겨울을 나기 위해서, 예, 지방을 축적해 놓고 그 지방으로 겨울을 나는 거죠.
네,
예, 먹이 활동을 안 하고.
어, 방어, 방어 나옵니다. 방어, 방어, 방어. 아이고, 자, 방어 들어갑니다.
방어는 가을부터 겨울까지 잡히는 것은 최고로 치는데요.
어.
날이 추우면 추울수록, 몸이 크면 클수록 맛이 좋답니다.
어이구.
어김없이 찾아와 어창을 채워주고 바다의 생명력 선사하는 방어. 방어가 몰려오는 동해의 가을은 올해도 풍요롭습니다.
아, 선장님, 좀 기분 좋게 이렇게 채우고 가는데 오늘 어획량은 어, 어느 정도 되셨습니까?
예. 예. 그냥 만족하는 거죠.
어, 좋습니다.
예.
자, 기분 좋게 다시 네네 입항하고.
입항하시죠.
힘 좋은 방어 덕에 오늘도 항구는 활력이 넘치는데요. 지금부터는 소리 없는 전쟁이 시작됩니다.
야, 어떤 방어가 잡혔나 보시는군요.
경매는 배 위에서 바로 이루어지는데요.
아, 그래요?
네, 더 품질 좋은 방어를 차지하기 위해 눈치 싸움이 치열합니다.
여러분, 덕순이가 잡아온 방어 잘 봐주세요. 덕순이 말은 들은 채 마는 채.
사장님, 경매는 어떻게 나왔어요?
예. 괜찮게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어.
고기도 많이 잡고, 예, 뭐 단가도 잘 나왔고.
네. 그 방어를 많이 못 잡았는데 뭐.
아, 이제 시작이니까.
네.
예, 이제 시작이니까 뭐 앞으로 많이 잡겠죠.
아, 좋습니다.
자, 덕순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 드디어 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사장님. 와, 이거 봐요.
아, 방어를 통째로 들고 간 거예요?
그렇죠. 제대로 먹어야죠.
이 맛이 너무 궁금한데.
네, 제가 이 방어로 맛있는 요리를 몇 가지 해드릴게요.
네. 자, 빨리 갑시다, 그러면.
들어가시죠.
오케이.
안으로 들어가시죠.
네.
부위별로 맛과 식감이 천차만별인 방어회부터 두툼한 살을 촉촉하게 튀겨낸 방어튀김, 그리고 방어 요리의 진미 방어 머리구이, 마지막으로 얼큰하게 끓여낸 방어 매운탕까지 푸짐한 방어 요리 한 상입니다.
드디어 이 방어, 와, 이 맛있다는 방어를 이제 맛볼 수 있는데.
네, 네, 푸짐하게 일단은 좀 맛있는 부위별로 이렇게 좀 준비를 좀 했습니다.
근데 여기 물도 맑고.
아, 당연하죠.
어, 그러니까 방어가 맛있을 수밖에 없죠.
네.
그렇죠? 먼저 뭘 추천하십니까?
저는 음식 중에 일단 회를 먼저 추천하고 싶어요.
회?
네. 음, 회에서도 제일 맛있는 부위가 여기 배꼽살.
네.
아, 배꼽살.
방어야.
제일 맛있다.
미안하다. 먹어줘야겠다.
이리 오너라.
와, 고소하고 음, 그 위에가 진짜 부드러우면서 그 안에가 그 쫄깃쫄깃한 맛이 있는데
감칠맛 나고. 아.
아, 맛있겠다.
왜 맛있는지 알겠습니다.
네, 너무 맛있어요.
사이살, 등살, 아가미살까지 귀한 방어회를 부위별로 빠짐없이 맛보는데요. 음.
고소하죠.
음, 아, 역시 겨울새는 방어야.
녹죠, 입에서. <laughs> 다음에 머리 구이를 탱글탱글하게 그냥 이게 다 살입니다.
네.
네.
완전 스테이크 같은데요?
아, 제대로 드실 줄 아시네.
머리가 크니까 살도 많네요.
기름이 그냥 싹 있네요.
야, 이게 머리살이에요? 와.
맞아.
맛있겠지.
음. 다음은
무슨 갈비 뜯는 것 같아요.
튀김을 진짜 명품.
갈비도 저렇게 두껍게 안 나와요.
이게 왜 제철 방어인지 제가 이해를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뭘 먹어도 그냥 입에서 막 맴돌고 매력이 그냥 되게 강하고. 어, 아직 뭐가 남았죠?
아우, 이 마지막으로 이제 진짜 이 싱싱한 방어 매운탕 한번 떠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맛이 엄청 깊네요. 야, 여기다가 이거 방어도 안 먹으면 어? 죄죠, 죄. 어? 와, 이 무가 들어가지고 시원하고.
네, 시원하, 시원하죠.
음?
네.
와, 오늘 진짜 너무 푸짐하게 어, 이 제철 방어를 먹었는데 와, 기름도 많이 올라와 있고 진짜 대박입니다. 이 추운 계절에 어민들이 이렇게 노력을 해서 이 맛있는 방어를 우리한테 주시니까 우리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푸른 바다의 생명력을 품고 방어가 돌아왔습니다. 추운 겨울을 녹이는 방어의 깊은 맛을 느껴보세요.